하라바바디야 발라칼라리야 오! 발라칼라리야 발라칼라리야 발라칼라리야. 모두가 성령으로 기도하라. 모든 천사는 자녀들의 기도를 도울지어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나라 이 민족 지금까지 이끌었습니다. 마지막까지 주님이 인도하실 걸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와서 일어나 만만세를 외치는 이 나라 백성을 버리지 마시옵고 모든 걸 협력하여 선한 길로 인도하시옵고 이 나라를 위협하는 어둠의 주관자 악의 영들은 모두가 묶을 받고 떠나갈지어다.